자, 강민구 스롱, 김임권, 최혜미 혼합복식 구 점제입니다. 득점. 자, 타임아웃.
자, 흰 공 오른쪽을 굉장히 얇게 치고만 나간다면 바깥 돌리기 굉장히 확률 좋아 보이는데요. 굉장히 자세가 불편해 보입니다.
아, 파란색 공이 좀 걸려있고 오픈 브릿지를 길게 빼는 형태고요. 아, 찍히고 말았네요. 부드럽게 one bank 넣어치기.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비껴치기 더블.
옆치기. 네. 아, 근데 살짝 벗어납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회전을 주기에는 코너에 돌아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긴 하죠.
네. 생각보다는 좀 덜 밀렸고요. 자, 강민구. 두 점짜리 시도 길게 빠지네요.
자, 옆돌리기 회전을 끝까지 살렸는데요.
네, 득점.
자, 오 쿠션으로 노리는데요.
자, 파란색 공 뒤로. 그러나 좀 짧은 진입. 자, 많이 짧게 진행이 됐는데, 자, 리버스 엔드만 놓고 본다면 오히려 득점 가능성이 있었네요. 키스 잘 분리시켰어요.
자, 늘어지나요?
자, 없어요. 네. 아슬아슬했던 공이었고 강민구 옆돌리.
자, 뒷공간으로 키스 빠졌고요.
직접 내려오죠. 사이 공간 돌아나갑니다.
자, 키스를 빼는 모양까지는 완벽했는데요.
아, 이게 돌아나가죠?
어, 키스가 어, 살짝 남나요?
지금은 끌어치기로 바깥 돌리기를 시도를 했는데 끌리지 못했어요.
네. 그렇죠. 끝까지 지금 가지를 못했는데요. 키스는 살짝 피해간 것 같긴 합니다만 끌리질 못했네요.
자, 흰 공을 이용한 리버스.
키스가 납니다.
지금 서로에게 쉬운 공이 잘 안 오고 있습니다.
네. 자, 뱅크샷. 자, 올, 야, 좀 살짝 길게 중지를 놓쳤습니다.
자, 비껴치기로 길게.
자, 키스 타이밍. 자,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최혜미.
자, 넣어치기.
자, 괜찮아요? 자, one bank 넣어치기.
자, 안으로 돌리기.
안으로 갔죠. 그리고 득점.
자, 파란 공 바깥 돌리기로.
자, 키스 가로막히네요. 짧게 시도하죠. 그러나 충분히 좁히질 못합니다. 자, 직접 올라가요. 사이 공간이 지금 여유가 없었어요.
네, 이적구가 쿠션에 굉장히 붙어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두 쿠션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one bank 넣어치기였어요. 자, 계속적인 키스. 강민구 스롱조.
자, 좀 짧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짧죠. 아, 옆 돌리기 잘 붙였죠.
정확합니다.
자, 끝내기. 어, 두께를 맞추지 못했어요.
자, 땅이 잘 튀어나왔습니다. 아, 좀 짧아요. 자, 횡단. 아, 잘 들어왔네요. 최혜미.
굉장히 허공이 떠 있었기 때문에 어려웠는데 정말 잘 풀어냈습니다.
네. 거리도 좀 꽤 있었기 때문에 오, 이게 안 밀리게끔 지금 회전을 잘 줘야 되는데 두께의 속도 <laughs> 다 맞아 들어가네요.
살짝 역회전까지 섞어줘 가면서 내공이 잘 내려가지 않게 컨트롤 너무 잘해줬습니다.
네, 아주 만족한 샷이었습니다. 세 포인트 비껴치기 길게 노리죠. 아, 바로 득점 마무리.
네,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네.